학창시절에는 공부만 하면 되었는데 사회인이 되니 의무가 더 많아졌다. 삼십 대가 되니 연애는 물론 빨리 결혼해서 아이까지 낳아야 한다고 다들 겁을 준다. 지금 하는 일만으로도 벅차 죽겠는데 해도 해도 숙제가 끝이 없는 이 기분은 도대체 뭘까? 게다가 나는 변호사라는 직업의 특수성 때문인지 책임져야 할 일이 많아 어깨가 너무 무겁다. 이렇게 삶에 치여 초조해질 때마다 나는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겠다라고 다짐한다. 이 시간에는 누구와 함께하지 않고 온전히 홀로 나 자신에게 집중한다. 마음 놓고 한숨 돌릴 수 있는 유일한 시간, 나에게 안정을 주는 시간이다. 이때 나는 진정한 나를 만난다. 나만의 시간이란 무엇일까? 나만의 시간은 나에게 몰입하는 시간, 즉 혼자만의 시간을 의미한다. 일상을 바쁘게 보내다 보면 길을 헤매고 여기저기 부딪히게 된다. 나만의 시간은 그런 혼동에서 잠시 벗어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다. 누구에게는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이 될 수 있고 누구에게는 잠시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든 이때만큼은 무조건 앞으로 내달리기보다는 나 자신을 들여다봐야 한다. Hi 빅스비, 오늘 날씨 좀 알려줘.
최저기온은 십칠 도, 최고기온은 이십팔 도예요. 미세먼지는 좋음입니다.
고마워. 유튜브 음악 좀 틀어줘. 중요한 점은 이 시간을 적극적으로 계획해야 한다는 것이다. 짬이 나면 혼자 있겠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때만큼은 나만의 시간을 갖는다 라고 다짐해야 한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고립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현대인들에게 혼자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쉽게 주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최근 다른 사람에게 방해받지 않고 나에게만 집중해 본 적이 있는지 돌아보자. 근래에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창밖을 보는 여유를 즐긴 적이 있는지 생각해보자. 아마 한 달에 며칠 되지 않을 것이다. 나만의 시간을 만드는 것은 전적으로 자신의 의지에 달려있다. 나를 지키는 시간은 나에게 선물하지 않으면 가질 수 없다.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혼자 있는 습관이 자리 잡히면 완전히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다. 오늘만큼은 외부의 소음을 잠시 차단하고 스스로에게 시간을 선물해보자.
Appalachian sunrise meets my skin. Even with my eyes still closed, I can feel it coming in. Golden, golden, I'll follow only gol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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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en things. Mountain laurel high fives for miles in spring. Rainbow trout and hummingbird.
출근 준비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입니다.
Hi 여러분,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이제 어, 내일이면 주말이고 또 이제 시월이 되었고 정말 시간은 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저희의 나만의 시간 갖기 Miracle Morning Challenge 마지막 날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었나요? 다 같이 새벽 기상을 하고 인증을 하고 좀 무언가 같이 한다는 의미가 저는 굉장히 재미있게 어, 새벽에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일어나서 인증하고 좀 재미있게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아침 기상이 아니더라도 나만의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을 활용하는 챌린지를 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여덟 시에 저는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행히 재택근무라서 옆으로 이제 책상만 옮기면 바로 이제 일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일을 시작하고 금요일이니까 또 하루 즐겁게 마무리 잘 하고 또 오늘은 저의 책이 어, 사전 이야기 가능한 날이니까 좀 들뜬 마음으로 어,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당분간은 제가 여기저기 제 책 홍보를 많이 할 예정인데요. 어, 너무 밉게만 보지 마시고 유진이가 그만큼 많이 추천하고 싶은가 보다 어, 좋게 봐주시고 그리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함께 어, 자신만의 시간의 중요성을 좀 일깨워주는 그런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항상 제가 하는 모든 것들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또 좋아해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저에게는 굉장한 동기부여가 돼요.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어, 얘 혼자 그냥 열심히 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자체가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돼요. 어, 구독자분들이 응원해주시고 그분들도 같이 뭔가 하시고 또 같이 뭔가 한다는 생각에 나도 더 뭔가 하고 싶고, 저는 나 이거 또 이뤘어, 그러니까 나 최고야 이게 아니라 나 이거 했는데 너무 좋아, 같이 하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어, 영상을 보실 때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일 시작을 해야 돼서 오늘도 우리 즐거운 하루 보내고요. 이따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지금은 다섯 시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녁에 제 아는 언니 생일이어서 치킨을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살짝 배가 고픈데 지금 먹으면 또 이따 배부를 것 같아서 좀, 어, 그냥 주스 한 잔 마시고 지금 운동을 후닥하고, 어, 저녁엔 아는 언니 생일 축하하러 갈 예정입니다. 요즘 굉장히 정신 없었는데 이제 책도 다 쓰고 출간도 됐고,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또 다른 목표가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거는 끝나면 나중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어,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Mm, I'm used to falling in love with love, but I'm breaking my habit 'cause you turn me on to my heart's desire. Now I'm dying to let you know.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 진짜 이 머리카락 어쩌면 좋니. 그래서 지금 머리를 좀 잘랐거든요. 그런데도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두피 에센스도 바르고 나름 마사지도 하고 관리를 잘 하는데 그런데도 왜 이렇게 머리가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러다 진짜 탈모 일어날 것 같아. 음. Hi 비투비. 은미 언니한테 문자 보내줘.
하트 하늘이 보내준 은미 언니 하트에게 어떤 내용으로 문자를 보낼까요?
언니, 나 어디로 가면 돼?
하트 하늘이 보내준 은미 언니 하트에게 언니나 어디로 가면 되라고 문자를 보낼까요?
네.
문자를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운동하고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치킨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laughs>
Yeah, we're walking on cloud nine. I've been a fool to live without your love.
응.
It's like I've been waiting around for you.
오, 예뻐. 불 꺼줘, 불 꺼줘, 불 꺼줘.
Why did you take so
까.
축하합니다.
long to come to
어디 어디 갔어?
생일
me?
언니가 앞으로 해.
축하합니다.
Maybe you were waiting round for me too.
아, 언니 생일
So I feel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 영상 찍고 있어. 안녕. 안녕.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웠어. 동생아, 또 보자. 언니도 안 데려다 줄 거야? 어. 지금 이제 집에 오니까 열한 시 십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이게 잘 안 보여서. Hi 빅스비. 지금 시간을 알려주세요.
오후 열한 시 십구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오후 열한 시 십구 분이에요. 완전 늦었죠. 평소 때는 지금 꿈나라에 가 있을 시간인데 오늘은 저와 친한 언니 생일이어서 어, 오랜만에 치킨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내일은 이제 주말이어서 지금 좀 늦게 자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이제, 어, 푹 쉴 예정입니다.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또 음, 오늘은 전기 장판을 켜고 좀 따뜻하게, 어, 푹 잘 예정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